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버스 유튜버 달리는 꼬부기가 오랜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카메라를 제 자차에서 한번 켜봤습니다. 지금 버스는 아니고 좀 이따가 이제 오후 운행을 나갔는데 지금 13시 59분, 이제 14시가 되기 전입니다. 그래서 나가기 전에 잠깐 날도 춥고 해서 차에 시동도 좀 걸 겸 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주제가 뭐냐면 이제 3월달부터 이제 2월 중순에 이제 막 접어들었습니다. 그죠? 예, 접어들었고, 그리고 이제 3월달부터, 예, 3월달부터 해서 봄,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는 이제 휴가 시즌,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을 되면 또, 예, 결혼 예식 시즌이죠. 그죠? 예. 그리고 겨울은 뭐 춥기 때문에, 예, 뭐 그렇다 치고, 예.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조금 뭐 예식 준비도 그렇고, 제가 전직 웨딩 플래너 실장으로서, 그리고 현재 또 전세버스를 제가 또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행 파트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오늘 나눌 주제가 뭐냐면 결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행의 준비의 그 단계, 그리고 여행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뭐 준비해야 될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예.
일단 제일 먼저 이제 2월의 중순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3월이죠, 그죠? 예, 꽃피는 3월달이 옵니다. 3월달부터는 이제 2월 말부터 이제 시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결혼을 준비하시는 우리 예비 우리 신랑 신부님 분들, 그리고 우리 결혼 준비하시는 우리 양가 혼주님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결혼함에 있어서 제일 먼저 준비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양가 합의하에 날짜를 받아야겠죠, 그죠? 예, 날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날짜를 조율해서 제일 먼저 날짜를 받고, 그 두 번째가 또 뭐가 있냐, 중요한 건 장소 섭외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장소 섭외. 근데 장소 섭외함에 있어서도 한 두세 가지의 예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웨딩 뷔페라고 합니다. 웨딩 뷔페는 뭐냐면, 양가 150분 다 합쳐서 양가 150분에 대한 식사 보증 지불만 해주면 웨딩홀을 별도의 비용을 받지 않고 홀을 요렇게 대관해서 빌릴 수 있는 그런 점들과, 그리고 앞전 똑같습니다. 양가 150분에 대해서 식사 보증만 해주면, 안 먹더라도 돈을 주겠다고 보증만 해주면 대관료 뭐 예를 들어서 뭐 20만원, 30만원 또는 뭐 적게는 뭐 40만원 요선까지 해서 별도의 금액을 지불하고 나서 홀을 빌리고 대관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예비 신랑 신부님 분들께 제일 유리한 쪽으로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예전에 웨딩 플래너 시절 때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어떤 신랑 신부님이 저한테 상담 오셨을 때 홀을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플래너님의 조언을 받고 싶어서 왔다 해서 제가 조언을 해줬어요. 물론 뭐 플래너가 없는 직영 홀이 있고, 그 다음에 컨설팅을 끼고 들어가는 대관이 가능한 홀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선택은 신랑 신부님 몫이겠지만 저는 신랑 신부님 분들께 이렇게 진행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저희 플래너를 끼고 모든 스케줄 다 관리를 위임을 맡기시고, 그래서 양가 150분에 대한 식사 보증만, 그러니까 150명이 밥을 다 안 먹어도 150명에 대한 돈을 주겠다는 지불 보증만 해주면 별도의 대관 비용이 없이 이렇게 홀을 빌려주는 홀이 있다. 그래서 요런 위주로 한번 알아보시고 체크를 이렇게 제가 좀 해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위주로 많이 진행을 했고요. 홀도 그런 게 있어요. 어떤 곳은 단독 홀이 있고요. 그러니까 단독 홀이 뭐냐면 홀이 하나만 있거나 또는 각 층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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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갖고 있는 그런 웨딩 홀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또는 홀이 뭐 한 홀에 뭐 2개, 3개, 4개 이렇게 있거나, 물론 뭐 장단점은 많아요. 장단점은 많긴 많은데, 예. 그런데 주로 이제 그 하객분들이 또 오셔야 되니까 아무래도 식사가 좀 편하면서도 예식을 좀 구경하기 그런 좋은 데를 많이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장소 섭외도 물론 이렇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장소 섭외를 하고 나서는 이제 또 중요한 게 리허설 촬영이 있습니다. 리허설 촬영은 주로 DP 앨범하고 DP 액자가 나오기 때문에 그 출고되는 시점이 각각 달라요. 예. 저도 제 고객분들한테 DP 앨범하고 액자를 출고하는 데 있어서 좀 제일 이렇게 좀 빨리 좀 해달라고 이렇게 제가 거래한 스튜디오에다가 이렇게 제가 많이 요청을 해놓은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허설 촬영도 물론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 뒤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드레스 투어하고 가봉입니다. 자, 드레스 투어의 장단점은 그래요. 우리 신랑 신부님이 워킹이죠. 예, 직접 웨딩홀을 방문해서 그곳에서 직영의 한 군데를 보고 거기서 고르는 그런 방법도 있을 뿐더러 플래너를 끼고 하면 보통은 드레스 투어라고 합니다. 보통은 뭐 6군데, 7군데, 10군데 뭐 요 정도에서 쭉 보고 나서 이제 우리 신부님이 웨딩샵을 한 군데를 컨택을 하고 드레스를 컨택을 하게 되면 우리 예비 신랑님의 턱시도도 자동으로 우리 신부님의 드레스에 따라서 자동 컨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드레스 투어하고 컨택, 가봉, 요것도 촬영 뒤에 그 나머지 스케줄이 가장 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여행지 선택입니다. 예, 여행지 선택. 어딜 가냐에 따라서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제가 거래하는 여행 실장님이 계셨는데 그 당시 때 유료 할증료가 있습니다. 예, 유료 할증료가 뭐냐? 공항 이용료입니다. 이 유료 할증료가 고정되게 이렇게 일괄적으로 쭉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들락날락해요. 예, 이렇게 들락날락합니다. 그래서 날짜를 빨리 뽑아서 허니문 여행지를 어디를 갈지, 컨택하는 부분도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가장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하객분들께서 예식을 보러 오셔야겠죠, 그죠? 예, 예식을 보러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전세버스는 언제쯤에 컨택을 하면 될까 해서 이런 부분 제가 자세히 좀 말씀 좀 드려볼게요. 자, 전세버스는 주로 21석 프리미엄 있습니다. 아마 우리 그 고속에 다니는 그런 차들 보면 주로 이제 그 화면이 달린 각 자리에 화면이 달리고 주로 이렇게 비즈니스석처럼 되어 있는 그런 차량들이 프리미엄 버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전세버스도 주로 요즘 추세가 이렇게 좀 프리미엄 버스를 많이 또 투입을 하는 그런 추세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인원수에 따라서 뭐 28석, 예, 우동 리무진이라 부르죠. 예, 우동 리무진. 그 다음에 뭐 일반 차량 40석, 41석 요런 차량들. 요즘 45석은 좀 자리 간격이 워낙에 좁아서 예, 좀 잘 타고 다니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즘 추세 같은 경우는 좀 자리를 많이 좀 비워가지고 뭐 40석이라든지 또는 뭐 41석 차량들이 많이 이렇게 또 근래 또 많이 또 운행 투입이 또 되고 있고 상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하객분들이 많이 없다 그러면 또 방법이 있습니다. 뭐가 냐면 15인승 예, 쏠라티, 예, 또는 25인승 뭐 대우 뭐 레스타나 또는 카운티 등을 동원을 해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주로 만약에 카운티나 정정할게요. <laughs> 예. 카운티나 또는 뭐 레스타를 이용을 하겠다고 하시면, 물론 그거는 25인승 차량인데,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렇게 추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로 15석, 예, 쏠라티 리무진을 빌려서 예, 이렇게 가시는 게 좀 더 편하시지 않을까 하고 저는 이렇게 많이 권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어차피 25석 한 대로 갈 바에는 15석 두 대를 빌려 가지고 이렇게 하객분들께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이동하시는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또 제가 또 많이 또 추천해 드린 거는 21석 프리미엄 버스, 예, 프리미엄 버스인데 그것도 많이 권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그거는 장거리를 이용을 했을 시에 누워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누워서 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주로 21석 프리미엄 또는 15석 솔라티 리무진, 이렇게 해서 그렇게 이용해서 우리 하객분들께서 이용을 하시면 좀 더 편안하게 예식 이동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예, 그렇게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전세버스는 언제 컨택을 하냐? 웨딩 플래너하고 계약을 하면 그 동시에 하셔야 됩니다. 예, 그 동시에 계약을 하셔야지. 요즘 뭐 시즌 같은 경우는 요즘 뭐 시즌이 워낙 없어요. 왜냐하면 요즘 이제 전세버스들이 워낙에 또 수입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워낙 통근으로도 많이 빠지고 하기 때문에 장기 임차되는 차량들이 좀 있습니다. 예, 있기 때문에 웨딩 계약을 하는 그 즉시 바로 전세버스 측하고 바로 계약을 하셔가지고 바로 미리 차량을 빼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혼돈이 없이 이렇게 바로 우리 하객분들, 예, 이렇게 예식 수송하는 데 있어서 별다른 차질이 없겠죠. 예. 저는 이렇게 그렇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만약에 예식이라든지 또는 예식에 있어서 전세버스 섭외 문의 또는 어떻게 컨택해야 되는지 그런 뭐 힘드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연락처를 하나 달아드릴게요. 제 영상에다가 설명란에다가 제 연락처를 제가 넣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뭐 전화 주셔도 되시고, 아니면 뭐 카카오톡, 예, 메신저로 문의 주셔도 되시고, 예, 그리고 좀 견적을 좀 알고 싶다 하시면 제가 안 그래도 그 전세버스 그 견적하고 또 그 웨딩 플래너를 제가 섭외를 해가지고, 예, 제가 같이 제가 견적을 받아서 제가 그렇게 넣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14시 13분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쉬었다가, 예, 이제 오후 운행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제 차가 CNG, 예, 가스차다 보니까 충전소 들려가지고, 예, 가스를 좀 넣고, 예, 그렇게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식 관련, 그리고 우리 하객분들 예식 수송 관해서 혹시 뭐 궁금하신 거 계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이상 달리는 꼬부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